어, 바울은 삼 장에서요, 에베소 교인들을 향해서 하나님 앞에 어, 기도합니다. 그리고 간구하지요. 하나님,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에게 이러한 이러한 믿음의 은혜와 확신을 허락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를 마친 다음에요, 이제 사 장에 들어오면서 에베소 성도들에게 권면을 합니다. 이것은 기도는 아니죠. 즉 하나님께 먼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 다음 이제 권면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어, 좋겠다라고 부탁을 하는 거죠. 권면이라는 것은 부탁보다는 조금 강한 의미가 있어요. 그리고 명령보다는 조금 약합니다. 어, 즉 이게 어떤 정도의 말이냐면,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이 옳다. 그러나 너희가 이것을 하지 않는다고 해서 내가 어떻게 강제적으로 어, 시킬 수도 없고 무슨 행동을 하지는 않을 것이다. 뭐 이런 의정도가 있는 거예요. 즉 일반적인 부탁보다는 조금 강도가 세고 명령보다는 좀 강도가 약한 그런 것을 권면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권하다라는 거예요. 조금 힘을 실어서 사람이 이제 등 뒤에서 팔을 탁 대고 한 발짝 앞으로 출발할 수 있도록 살짝 미는 상태. 이게 권면입니다. 이 원래 이 원어대로의 표현이라면 손을 대고 한 발자국 이렇게 앞으로 나갈 수 있도록 살짝 힘을 줘서 미는 상태. 밀리면은 살짝 나가잖아요. 이제 그걸 권면이라 그래요. 즉 억지로 하지 않겠다고 힘을 쓰면 버틸 수 있는 거예요. 안 하고. 그러나 하는 것이 옳고 좋기 때문에 툭 건드려보는 그런 것을 권면이라고 하죠. 바울이 오늘 에베소 교인들에게 권면하는 첫 번째의 그 마음은, 말씀은 너희가 부르심을 입은 부름에 합당하게 행하라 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너희를 불러주셨는데, 즉 너희가 성도가 되었는데 그 성도로서 합당하게 행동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어떤 면에서 그럴까요? 바울은 우선 교회 안에서 그리고 교회 밖에서 이 두 가지를 나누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떠한 권면, 즉 행하는 것이 옳아 한 발을 툭 내어딜 수 있게 미는 힘으로 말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그것을 오늘 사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기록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부르셨다라는 것은 부름받은 성도들을 의미하죠. 곧 이것은 우리들을 의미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버지께서 내게 보내주시지 않으면 내게 올 자가 없다. 여기에서 쓰이는 보내주시지 않으면도 이런 뜻이에요. 저기 앞에 예수가 있는데, 예수님이 계신데 가봐라 라고 등을 툭 해서 한 발을 떼게 만드시는 상태. 즉 구원의 길이 있는데 그 길과 방향을 알지 못해서 어느 쪽으로 발걸음을 떼어야 하는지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방향을 정해주고 저기에 구원의 길인 예수가 있으니 한 발을 떼어라 라고, 그로 가라 라고 툭 미는 상태가 보내심을 받은 자입니다. 권면이라는 말과 어, 이 강도가 좀 비슷해요. 그래서 그리스도를 찾아 한 발을 떼게 해주시는 상태, 그쪽으로 툭 미는 거예요. 가지 않겠다고 버티면 안 갈 수 있어요. 바울이 이 권면이라는 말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아버지께서 내게 보내주시지 않으면, 한 발을 떼게 하지 않으면 내게 올 자가 없다. 또 내 양은 내 음성을 듣고 나를 따른다 라고 하셨죠. 이때 음성을 듣고 고개를 돌려서 그 음성이 나는 쪽으로 한 발을 떼는 상태, 그것은 뒤에서 민다는 뜻이 아니고 앞에서 땡긴다는 거예요. 방향을 정해주시고 그리로 가라, 그리로 갈 수 있게끔 해주시는 것이 보내주셨다라는 뜻, 그리고 이 음성을 듣고 온다라는 뜻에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선택하셨고 믿는 자들을 선택하심에 후회가 없으시죠. 왜 그러시냐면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죠. 생명책에 기록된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부르심에 하나님은 가장 큰 만족과 가장 큰 기쁨을 누리시고 또한 그 만족과 기쁨으로 우리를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해가는 분이십니다. 이 말이 우리가 부르심을 입었다라는 뜻이에요. 즉, 부르다라는 말은 그쪽으로 갈 수 있도록 방향을 틀게 하시고 뒤에서 한 걸음 걸을 수 있도록 미시는 것처럼 앞에서 당겨주신다라는 뜻이에요. 그렇게 보냄을 받은, 반대로 말하면 부르심을 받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그것에 대해서 바울이 말씀하고 있죠.
중요한 것은 행동으로 보여줘야 할 것이 있다라는 거예요. 즉, 우리의 삶에서 증거하고 보여주고 포기하면 안 되는 것이 있다라는 것이죠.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의 특징은 부르시기 전과 부르신 후가 달라야 한다는 겁니다. 어떤 면에서요? 생활에서 그렇습니다. 부르심을 받기 전, 즉 그 방향으로 한 걸음 뗄 수 있게 툭 밀림을 받기 전, 그 방향으로 올 수 있도록 음성을 듣기 전과 후는 분명히 달라야 하는데 삶의 행동에서 그것이 다르게 나타나야 한다라는 것이죠. 먼저는 회개를 통해서 과거에 잘못된 것들을 하나님 앞에 쏟아놓고 새롭게 출발할 수 있어야 하죠. 주님 양옆에는 십자가에 함께 달린 강도가 있었습니다. 한 강도는 그 죽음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당신의 나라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라고 예수님께 요청을 했죠. 그때 예수님께서 거절치 아니하시고 그 한편에 있는 강도에게 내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즉 이것은 우리가 주님 앞에 진실된 마음으로 우리의 죄악과 허물들을 회개하고 나아가면 죽음 직전에라도 어느 때라도 우리 주님은 망설임 없이 그의 영혼과 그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성경의 표현에 보면 은 덩어리를 불 도가니에 넣어서 뜨겁게 연단시키면서 불순물을 제거하여 귀한 은으로 다시 나오게 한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받는 어려움과 힘듦과 징계는 때로는 우리의 신앙과 하나님께 대한 방향을 보다 분명히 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연단의 과정으로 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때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그 연단의 과정을 속히 마치는 것이 중요하죠. 회개를 통해서 그리스도인들은 중생의 경험을 하고 영적 변화를 이룹니다. 하나님께 부름을 받으면요, 그 즉시 우리는 영적으로 변화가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인격적 변화는 그 즉시 일어나지 않습니다. 과거에 예수님을 믿기 전에 했던 생각들, 또 예수님을 믿고 있지만 예수님이 제일 앞서지 않고 그 예수님보다 앞서서 행했던, 앞서왔던 나의 어떠한 것들은 예수님을 믿은 후에도 여전히 드러납니다.
그것을 예수님의 뒤로 넘기는 것은 인격적 변화, 즉 이것은 시간을 오래 두고 일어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한 번이 아닌 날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회개를 통해서 부르심에 합당한 생활로 나아가는 것이 첫 번째이고, 두 번째는 부르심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바울은 그것을 온유와 겸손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온유, 잔잔한 마음입니다. 즉, 누군가 나의 마음속에 큰 파도를 일으켜 격랑시키려고 하더라도 넓은 물에 바위가 떨어지든 돌멩이가 떨어지든 잠시 파장이 일고 곧 고요하게 잔잔하게 바뀌는 것을 온유라고 합니다. 또한 이 온유는 중요하지 않은 것을 가지고 쉬이 흥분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즉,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방해하는 것 외에 일상적으로 부딪히며 살아가는 것에서 화를 내고 분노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것들을 수용해도 된다라는 것입니다. 즉, 이 온유한 자는 화평한 자로 나아갈 수 있고, 이 화평한 자로 인하여 평화가 임할 수 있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겸손하라는 것은 우리가 주님 앞에서 행하듯 모든 일에 예수님께 하듯 그렇게 조심스럽고 정성스럽게 하라라는 말씀이죠. 온유와 겸손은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을 닮아가는 가장 중요한 모습 중 대표적인 것입니다. 세 번째는 오래 참음이라고 말하고 있죠. 오래 참는 것. 소망이 없으면 참을 수 없습니다. 소망이 있으므로 참을 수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나의 삶에 은혜와 복을 허락해 주실 것이라는 놀랍고 귀한 하나님의 나라가 나의 것이라는 그 소망을 품고 있을 때 우리는 참을 수 있죠. 용납이라는 말은 용서하여 받아들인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너 용서해 줄게. 그래, 용서해야지 라는 것은 이해하고 그를 안 보는 게 아니고 이해하고 그를 받아들이는 거예요. 내 안으로. 즉 그 관계를 이해하고 회복하는 것이죠. 문제는 그 사람의 그 행동이 고쳐지지 않았을 수 있어요. 변화가 일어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용서는, 용납은 이해하고 그가 변하든 변하지 않든 상관없이 그것을 이해하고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을 용서와 용납이라고 말씀하세요.
용납은, 용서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라는 말씀과 똑같아요. 세상은 그대로 있는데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멸망치 않도록 용납하신 거예요. 즉 이해하고 받아들여 주신 거예요. 그리고 받아들인 다음에 인격적 변화가 일어날 수 있도록 기다려 주시는 거죠. 이것이 인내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와 어떠한 일에 대해서 변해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이해하고 받아들인 다음 그의 변화를 인내로 기다리는 것이죠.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의 삶에서 보여주며 살아야 될 행동이다. 그리스도인들의 모양이다 라고 바울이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바울은 마지막으로요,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게 하라라고 말씀합니다. 왜 이렇게 마무리할까요? 앞에서 설명하신 것들을 하나하나 생각해 보시면 교회 공동체 내에서 서로를 이해하고 용납하고 소망을 가지고 그를 용서해서 안으로 붙들어 그가 변화될 수 있도록 기다려라. 왜? 너희는 한 방향으로, 즉 예수님 앞에 갈 수 있도록 함께 부르심을 받았고 그것이 에베소 교회 공동체라는 것으로 지금 드러나고 있는 거예요. 부르심을 받은 너희는 서로를 용납하고 용서하고 소망을 품고 인내해라. 그리고 성령께서 하나로 묶어주신 이 묶음을 귀하게 여기고 지켜가야 한다라고 바울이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즉 바울은 정확히 말하면 하나님은 바울을 통하여서 에베소 교인들의 하나하나가 함께 더욱더 믿음 안에 단단하게 모아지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용납하지 못할 것, 내가 이해하지 못할 것이 있더라도 그것 때문에 교회가 나누어지고 뿔뿔이 서로 간에 에이, 안 보면 되지, 그냥 제쳐놓고 생각하면 되지가 아니라 안으로 받아들여 그의 변화를 기다리고 성령께서 함께해 주신 그 놀라운 이 묶음의 공동체를 귀하게 지켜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것을 열매라고 표현합니다.
열매라는 것은 수확물의 최고이지요. 씨를 뿌리고 자라게 하고 싹이 나고 자라게 해서 농부가 땀 흘려서 이루어 거둬들이려고 하는 것은 잎사귀가 아닙니다. 꽃이 아니에요. 열매이지요. 그리스도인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열매도 또한 다르지 않습니다. 예수 믿는 자처럼 살아가는 것이죠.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신 또한 우리를 부르신 삶의 모습을 삶으로 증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여 지킴으로 그 열매를 동일하게 하나님께 돌려드릴 수 있는 삶이죠. 그 삶의 모습이 우리 안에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풍성한 열매로 우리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 열매를 많이 맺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귀하고 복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